드디어 색다른 임무가 생겼군요. 누구신? 뭔가 들립니다.
조심히 다뤄.
털어놓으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파이안.
스파이한테는 총이 있죠. 이건 상식이니까요.
안녕.
절대 물러서지 않겠다. 용맹. 무기 없는 이들을 위해 싸우겠다.
서두르 조심히 다뤄.
연민.
비행 가방이 단돈 3,000 톱니동전.
절대 주저하지 않겠다. 용맹.
누구 심장이 이렇게 시끄러운 겁니까?
연민.
서두르지 마.
너무 화내지 마시죠.
절대 주저하지 않겠다.
무료로 사용해보세요. 무료로 사용해보세요.
제법이군.
뭔가 들립니다.
신들의 의지를 따르리라.
털어놓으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나팔 소리가 울리는구나. 심판의 날이 다가왔다.
오만은 화를 불러오는 법이지. 경험자로서 해주는 조언이란다.